안녕하세요. 임자네 떡볶이입니다. 저희와 연을 함께 하실 인플루언서를 모집합니다. 임자네 떡볶이는 자선행사, 유기견구호, 길냥이구호 활동, 공연, 예술 전시 등의 후원 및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들의 작은 노력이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세상을 조금은 아름다워지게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음식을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그건 생각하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그건 저희가 할 겁니다. 단지 잘하시는 걸 해주시면 되십니다. 좋은 제품을 널리 알리기에만 힘써주십시오. 저희와 5년 동안 25회차 공구까지 함께하시고 계시는 인플루언서분도 계십니다. 저희는 이렇게 단발적인 관계가 아닌 오랜 시간 함께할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저희 임자네 떡볶이는 리뷰를 참고하시면 아실 만큼 평이 좋습니다. 그만큼 진심으로 음식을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꾸준히 노력하시면 반드시 서로 좋은 결과가 있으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결국 큰 변화는 우리의 작은 노력, 작은 실천으로부터 시작된다 믿습니다. 판매량이 너무 많지 않다 하셔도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서로가 힘을 모아 좋은 일에 더 많이 동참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